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양념 닭갈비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요. 네, 지금 옆에 들리는 소리는 무시하시면 되고, 오늘은 제가 직접 만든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볼 겁니다. 저기 뒤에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저기 올라가는 레일도 있고, 네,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일단 minecart 꺼내고 갑니다. 오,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이거. 일단 숲속 코스로 이제는 아, 맞다. 이거 야간 투시 먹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이거 나중에 다시 한번 더 타가지고, 이 야간 투시 포션을 먹고 탈게요. 오, 오, 안 되겠다. 지금 먹어야겠다. 이거 나중에 거꾸로 탈 수도 있거든요. 거꾸로 타면서 이거 볼까요? 아니면? 아니다. 그럼 나중에 거꾸로 타고 나중에 한 번 더 탈게요. 오, 이대로 계속 가면, 자, 떨어집니다. 됐다. 나 방금 가죽 먹었던 것 같은데 아니네. 자, 다시 갑니다. 이게 다시 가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서 이거 놀이동산 롤러코스터처럼 이렇게 철컹철컹 올라갑니다. 그 뒤엔 이렇게 일단 이것부터 버리고 됐다. 아이, 거꾸로 하니까 확실히 재밌긴 재밌네. 어호호. 그야. 제가 동굴 코스 좀 만들었는데, 이거 만들다가 이 물이 다 흘러가지고 레일이 엄청 다 부서져서 제가 엄청 고생해서 만들었습니다.
사실은 이게 제 생에서 가장 길게 만든 거예요, 이게. 일단은 여기는 떨어지는 구간이니까 일단 여기에서 이렇게 레일을 설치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타고,
내가 못할 줄 알고?
자, 이렇게 됐다.
야, 너 대체 무슨
자, 아직 거꾸로 한번 더 탈게요.
끝장이다.
오호호호. 오호호호호. 잘 돼간다. 오. 지금부터 말소리 좀 줄일게요.
내가 나를 들으라도 꼭 혼낸다.
올라가는 코스. 방금 거기는 나무 목재로 막혀있던 부분은 물이 흘러서 제가 막아놓은 곳입니다. 제가 여기다가 롤러코스터를 좀 만들었었나봐요. 강에다가.
청소해주고 있지? 아유, 저가 청소하잖아. 어서 일어나.
자, 끝이네. 네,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제가 직접 만든 롤러코스터를 한번 제가 타봤는데요. 근데 이게 제가 세계에서 가장 길게 만든 거라서 <laughs> 이거 좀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네, 사실은 제가 좀 감기 걸렸는지 재채기가 좀 많이 나서 네, 그래서 네, 그러면 다음에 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